반갑습니다. 신차 장기렌터카 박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천십팔 년형 올뉴 케이 세븐 엘피지 차량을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실 경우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 및 보증금 삼십 퍼센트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설명에 앞서 먼저 알아두셔야 할 부분은 네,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반납을 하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네, 월불입금이 저렴한 렌트사를 이용하시는 게 현명한 신차 장기 렌터카 이용 방법입니다. 자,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종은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공 엘피아이. 아, 여기선 디럭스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네, 유종은 엘피지고요. 신차 가격 이천육백이십오만 원. 아, 이 모델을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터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오십사만 삼천이백구십 원이고 보증금 삼십 퍼센트를 렌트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오십만 오천칠백팔십 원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네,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. 더불어 육십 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삼십 퍼센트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만기 인수 가격, 네, 중고차 가격이죠. 이 중고차 가격은 의미가 없고 보증금 등을 감안을 할 때, 네, 이 보증금을 감안을 할 때 믿을 수 있는 렌트사와 취급자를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.
이처럼 신차 장기 렌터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네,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